오늘 가버나움의 한 집에 문 밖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 가운데 특별히 삼 대 사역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나라의 말씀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사실 복음의 실체 자체이신 분이 예수님이죠. 나가서 생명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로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드러내신 거죠. 스스로 그리스도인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나타내시고 말씀해 주시고 말씀을 풀어주시고 그 증거로 병자를 고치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심지어는 먹을 것까지 해결해 주시면서 그 영혼들을 사랑해 주셨죠. 이처럼 예수님은 전하는 사역, 가르치는 사역, 고치는 사역을 부단히 진행하셨습니다. 이런 사역을 진행하신 목적이 뭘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되시며 그분이 구세주시요 하나님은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스도인 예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고 그분 안에서 영육간에 자유로운 자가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해 주신 겁니다. 성경에 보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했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악한 권세에 짓눌려서 살았습니다. 종이 돼서 살았습니다. 마치 히브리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기 전에는 사백여 년 동안 종살이를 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야곱이 칠십 인을 데리고 하나님의 섭리하심 가운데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의 기근을 만나가지고 야, 여기서는 도무지 살 수 없겠구나 생각을 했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근의 때를 위해서 미리 준비해 놓고 계셨습니다. 요셉이 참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할 만큼 큰 사랑을 받았는데 그 사랑하는 아들을 하루아침에 잃었어요.
적어도 표면적으로 그가 듣기에는 상식적으로는 그의 아들들이 아버지를 찾아와서 동생 요셉이 짐승에 물어 뜯겨가지고 갈기갈기 찢겨서 죽었다고. 그래서 그 흔적으로 피 묻은 채색옷, 피 묻은 채색옷을 가지고 아버지가 사랑하는 그 아들이 이렇게 아주 무참하게 죽었다고 참 비보를 전해온 거죠. 그 소식을 듣고 통곡을 했을 겁니다. 한평생 눈을 감을 수 없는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목도해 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죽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죽게 하고자 하신 것이 아니라 나중에 창세기 오십 장에서 요셉이 간증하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메시지처럼 하나님께서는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시고자 나를 이곳에 보낸 것이지, 형님들이 나를 팔았다는 거, 나를 죽이고자 도모했다는 거, 그거 이제 다 잊으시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음을 기억하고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이때가 언제입니까? 아버지 야곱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간지 얼마 되지 않아서, 가정의 울타리에서는 어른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아버지 야곱의 역할은 대단한 것이었죠. 그런데 그 아버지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소천했는데, 아, 형들은 적지 않게 근심하고 걱정했습니다. 혹시라도 동생 요셉이 아버지가 죽은 이유를 틈타가지고 자신들을 해코지하지는 않을까. 여러분, 그러니까 죄 짓고는 못 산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거죠. 죄를 짓고 나서 양심에 찔린 것뿐만 아니라 후일이 걱정이 됐어요. 언제 마음이 변심해서 절대적인 권력을 갖고 있는 이 애굽의 총리직을 갖고 있는 애굽의 이인자라고는 하지만 지금은 절대적인 권력, 바로보다도 더 높은 자리에 있는 것 같은 이 권세를 가지고 있는 애굽의 총리, 대단한 권세였죠. 그래서 쥐도 새도 모르게 이 형들을 죽일 수도 있다고, 자신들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들까지 복수심의 칼을 갈고서 멸족시킬 수도 있다고 하는 위협함이 이 형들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다 용서했죠. 사랑으로 품었습니다. 이유는 뭔가요? 하나님의 섭리하심의 계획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원수 갚는 것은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이 모든 신원의 역사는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고 그가 생각하고 그 믿음을 갖고 이런 신앙관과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떤 뜻을 품고 어떤 목적을 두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가버나움의 참 비극적인 역사죠. 중풍병이라고 하는 것은 이 당시에 한센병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하나님께 큰 죄를 져가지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징치하셔가지고 하나님이 때리시는 막대기 매를 맞아서 아유, 얼마나 큰 죄를 범했으면 몸이 저렇게 한쪽이 마비 증상이 오고, 그리고는 한쪽뿐만 아니라 조금 더 지나서 거의 몸의 신체가 전부 마비가 될 만큼 늘 누워서 생활하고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겁니다. 어떻게 어쩌다가 저렇게 얼마나 큰 죄를 범했으면 하나님이 때리셔가지고 매맞아서 저런 몸이 됐냐고. 여러분, 이 당시에 시대적인 상황적인 배경, 사람들의 생각과 사고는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 보면 다 그런 것이 아니죠. 물론 죄값 때문에 오는 질병의 고통도 있습니다만 어떤 사람의 질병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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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주님, 아 도대체 저, 저 사람의 죄는 누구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죄입니까? 주님 한번 해석해 주시고 주님 적나라하게 한번 풀어주십시오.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질문했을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했느냐? 아니 무슨 소리냐? 누구의 죄라니? 아니야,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자 하는 것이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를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대처하고 또 어떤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상황의 논리와 그 과정과 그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음 없는 사람들은 믿음 없이 해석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해석해가지고 상대를 공격하고 그리고 폄하시키고 믿음 없는 행동을 해가지고 때로는 상대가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사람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심지어는 생각하는 것조차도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잘못된 생각에 빠졌으면 아, 아니지 아니지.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빨리 즉시 돌이켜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말이 씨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을 마치 상대에게 던졌는데 그것이 부메랑처럼 내 몸에 꽂혀 우리의 가정에 문을 활짝 열고 들어와 가지고, 아, 이게 웬일이야. 당하지 않아도 될 것, 겪지 않아도 될 것이 내게 드리워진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말하는 그 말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내 입의 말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뿌린 대로 거두느니라. 비판하지 말라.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늘 조심해야 돼요. 이 당시 가버나움에 중풍병자를 보고 그렇게 수군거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이 중풍병자는 참 행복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첫째는 그에게는 믿음의 동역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혼자 살기 쉽지 않습니다. 함께 사는 겁니다. 함께 산다는 의미가 무엇인가요? 여러분, 함께 돕고 협력하면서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동역자를 만난, 그것도 믿음의 동역자를 만난 중풍병자가, 아, 내 사랑 친구가요, 아, 참 딱하지, 우리 친구가 저렇게 됐는데 우리가 도우시다. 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문이 바다한데 그분만 만나면 어떤 질병이라도 치료된다는데, 아, 그래가지고 사랑하는 친구를 상에 메고서 내 친구가 도움을 주고서 예수님 만나러 갔는데 이게 웬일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한 집에 들어가셔서 사역을 진행하시는데 인산인해를 이루고, 아, 이게 순번 기다리다가는 큰일 났어요. 그래서 생각한 것이 아마도 추측입니다만 주인을 만나가지고, 여보시게, 우리가 비용은 얼마든지 줄 터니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가득 차가지고 기다리다가는 이 친구가 오랫동안 이 중풍병으로 고통을 앓았는데 우리가 보기에도 딱한데 당신 보기에도 딱하지 않습니까? 비용은 얼마든지 드릴 테니까 저 지붕을 좀 뜯자고. 아, 이 팔레스타인의 지붕은 평지붕입니다. 나무판을 대고 그 위에다가 엉키엉키 짚과 흙을 엉켜가지고 이렇게 구조를 형성해가지고 지붕을 간신히 덮어놓은 구조이기 때문에 맘만 먹으면 뜯어낼 수도 있는 구조예요. 아, 그렇게 하시라고. 참 나도 아, 당신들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참 딱하기도 하고 애증이 느껴진다고. 아, 그래가지고 어찌든지 지붕을 뜯고서 상을 예수님 앞에 아, 그냥 직접 내리게 되는데 예수님이 보시고는요 감동했어요. 오늘 성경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만 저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랬습니다. 그 믿음이 바로 주님을 감동시킨 겁니다. 미국의 어떤 한 교회 한 청년이 참 몸이 고통스러워가지고 마비기가 왔는데 아, 참 도움을 받지 않고는 살 수 없어요. 그런데 어, 이 사람에게도 오늘 본문과 흡사하게 친구가 있었습니다. 친구가 서로 의논을 해가지고 친구들이 아, 우리 친구를 저렇게 놔두면 안 되겠다고. 그래가지고 늘 찾아가가지고 간호를 해주고 몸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고 그래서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옆에서 말동무 상대도 해주고 음식도 사다 주고 계속 위로의 말을 주고 절망하지 마 친구, 다시 일어날 수 있어. 아, 그런데 그렇게 사랑하는 친구들이 협력하고 다 이렇게 간호를 해준 이 사랑 까닭에 이 년 만에 몸이 회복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아니, 어떻게 저렇게 일어날 수가, 저렇게 회복될 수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처럼 사랑은 사람을 변화시켜요. 간절함이 깊어지면 그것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새벽에 동참하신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이 친구는 특별히 두 번째 예수님을 통해서 근본적인 치유와 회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 가지 부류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오늘 본문은 첫 번째 믿음의 동역자를 만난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그에게 근본적인 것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근본적인 것이 뭡니까? 죄의 문제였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것이 틀린 말이 아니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자를 보시고서는 아, 죄가 깊어가지고 이 죄 문제 때문에 고통을 앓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 아시고서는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 예수님께서 선언하셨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빈정대고 수군거렸죠. 아니, 도대체 저자가 누군데 죄를 사했다고 선언하느냐. 여러분, 예수님을 겁박하고 협박하고 조롱하고 수군거렸죠. 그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상을 들고 걸어나가라 하는 것과 네 죄 사함을 받았다는 것과 뭐가 더 나은 것이냐 하고. 여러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낸 그런 배경적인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이죠. 그래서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때는 주님 앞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기도하는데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기도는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여보시게 당신 좀 회개해. 그 죄의 몫이 무게감이 얼마나 큰데. 여러분, 주위 사람들이 이야기하면 기분 나빠요.
아무리 신실하고 진짜 마음이 온유한 사람도요, 죄를 지적질하고 계속 참수하면요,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께서 임하셔가지고 죄가 생각나게 하시는데 거침없이 이 속에서의 죄가 드러나고 회개가 터져나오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기다리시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언제 무슨 죄를 지을지 몰라요. 생각으로 죄를 범하고 입술로 죄를 범하고, 그래서 그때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주님, 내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가장 지혜로운 기도는 그겁니다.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들과 제가 기도할 제목의 첫 번째 우선순위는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중풍병자는 예수님을 통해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함 받았습니다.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자, 본문을 보면서 세 번째는 예수님은 말씀과 능력이 있는 주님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그 예리한 칼과 같아서 혼과 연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인 말, 세상 사람들의 말은 능력이 없습니다. 변화를 일으킬 수 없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선생님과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여러분, 석사, 박사 학위를 받고 아무리 상을 많이 받았어도 사람이 그것 때문에 인격적으로 변화되지 않습니다. 물질이 많아서 거부가 되었다고 안 돼요. 벼슬이 있다고요. 권세를 가졌다고, 명예가, 명성이 떨쳐졌다고 여러분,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언제 변화가 되나요? 주님의 말씀이 이 속에 들어왔을 때, 주님의 능력에 힘입었을 때, 그때 비로소 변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압니다. 아, 인력으로 할 수 없다 그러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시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전인적인 변화, 영혼과 육체가 변화되고요. 죄사함을 받고 몸도 치유함 받고 모든 것이 회복되어 가지고 새 삶을 살게 되는데, 아마 이 사람은요, 한평생 주님 잊지 않고 가는 곳곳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간증하게 되었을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네 번째로 바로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변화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다는 것이 다릅니다. 오늘 십이 절을 보세요. 그가 일어나 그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모든 사람 앞에 나가서 뭐라고 선언했겠습니까? 예수님이 내 죄 사해 주셨다고, 나를 고쳐주셨다고 눈물을 흘리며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간증하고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변화가 찾아왔어요. 오늘 우리가 금요일 아침을 만나면서 우리 양화교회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이런 놀라운 변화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만나면 그때부터 방황은 끝납니다. 여러분, 조건이 문제가 아니에요. 상황이 문제가 아니에요. 수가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조건부적인 그 상황이 문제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내가 오늘도 예수님을 만났느냐 아니면 만나지 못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오늘 여러분들 마음속에 성령으로 그분이 오셨다면 여러분 제일 행복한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안에 이 행복이 충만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때 정말 잘했다, 충성된 종아, 내가 네게 상을 준다, 이제는 편히 쉬어라 위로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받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가버나움의 이 중풍병자는 예수님 만났어요. 이 중풍병자는 좋은 친구를 만났어요. 이 중풍병자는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의 권능 안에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이는 자신에게 찾아온 모든 행복과 이 복을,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간증하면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사 대 요소의 삶의 역사가 있다면 또 다른 기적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하루의 일상의 삶 가운데 이런 복된 삶이 충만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삶의 놀라운 역사가 성령의 불씨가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놀라운 놀라운 말씀하시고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신다. 오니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 영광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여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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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오니 하나님 나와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라팔라니와 함께 하나님 나오니 오 주님, 주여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령 함께 하나님 나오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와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하나님 함께 하나님 나와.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 영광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성령님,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와 하나님 나와 오 주님, 성자 영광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의 영광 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나오니 하나님 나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나오니 하나님 나와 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여, 하나님의 성령의 영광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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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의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성령의 성령의 아버지여 오 주님 주님 주여 하나님의 성령의 나오리 갈라져 나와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아버지 오 하나님 샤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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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여라 갈라져 나오리 갈라져 나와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샤나와 신여라 나타타타타 나와 신여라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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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영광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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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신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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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져 나오리 갈라.